안녕하세요. 은행나무의 박원장입니다. 이번에 보실 수목은요, 단풍나무과 중에서 잎 끝에서 이렇게 세 개의 잎이 달려있는 단풍나무가 되겠습니다. 바로 복자기 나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복자기 나무는 어, 도자기처럼 단단하다고 해서 씨앗이 굉장히, 또는 목재가 아주 단단하다고 해서 목자기라고도 불리웁니다. 그래서 수피는 이렇게 약간씩 일어나죠. 약간씩 일어납니다. 부드럽습니다. 상당히 부드러운데 약간씩 일어나게 되겠고, 상당히 자연미가 많이 있는 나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또한 잎은 세 개씩 나는 삼출잎이고요. 잎의 외곽부는 두 개에서 네 개의 톱니가 있는 게 아주 큰 특징입니다.
어, 털이 굉장히 좀 촘촘하니 밀생을 합니다. 털이 밀생에 있는데 그것까지는 아마 잘 나온지는, 나올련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단풍나무 중에서 씨앗이 또 굉장히 큽니다. 제일 커요. 어, 높은 데 있어서 제가 촬영하기가 좀 불편한데 한번 보시면 여기 지금 현재 보이실 거예요. 굉장히 커요. 다른 단풍나무보다 굉장히 큽니다. 아직 지금 오월 말 정도 되니까 아직 단풍나무의 열매가 주변에 떨어진 게 하나 있는데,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도 네, 굉장히 좀 커요. 털이 지금 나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는 음수지만 크면서 양수로 변해요. 아주 이상적이죠. 그럼 굉장히 잘 성장할 수 있고 잘 견딜 수 있다는 이야기죠. 빨간색 단풍이 아주 아름다운 단풍나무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나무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나무예요. 저는 이파리만 보고도 금방 아는데 이거 생강나무가 되겠습니다. 아직 이제 유목이죠. 적은 작은 나무들, 아직 크지 않는 나무들의 잎은 이렇게 거의 삼각형 형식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 얘가 좀 더 커서 성목이 되면 잎의 끝이 지금 보시면, 저는 이 모양을 좀 박쥐 모양을 닮았다고 하는데요.
잎은 어긋나기입니다. 그래서 이 끝을 보면 이렇게 좀 저는 박쥐 모양이라고 해요. 삼출맥이긴 하죠. 예, 그리고 얘를 끊어서 비벼서 향기를 맡으면 예, 상당히 독특한 향기가 나요. 원래는 생강나무, 생강나무의 냄새가 난다고 해서 생강나무가 되겠는데요. 어, 예전에는 이 가지를 꺾어서, 이 가지를 꺾어서 고급 이쑤시개로 사용했던 나무가 되겠어요. 그래서 평양의 기생들이 여기를 이걸 꺾어서 고급 이쑤시개로 썼다고 하고, 또 여기에 있는 열매가 아, 또 있어요. 근데 이 생강나무는 이런 산지나 계곡 부분에 많이 있습니다. 관목이고요. 그래서 얘를 여기에 나오는 그 열매를 어, 으깨서 즙을 내면 거기에서 또 기름이 나오죠. 그 기름을 흔히 동백기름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동백나무에서도 채취한 걸 동백기름이라고 하고, 그래서 여기를 머릿기름으로 이용을 한 거죠. 기생들이 머릿기름으로. 그러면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산에 흔히 이런 낮은 이런 경사면에 반드시 있는 나무거든요. 그래서 꺾어서 향기를 꼭 맡아 보시기 바랍니다. 생강나무가 되겠습니다. 관목이다 보니 철쭉처럼 또는 진달래처럼 이 정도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면서 끝나게 되겠습니다.